성경 일독을 위해서 오늘 우리 함께 읽어나갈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사 장부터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 장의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님께서 이 땅의 주민들과 변론하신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있는 것이라고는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다. 살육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 변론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것은 법적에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젠가 우리가 그 앞에 서게 되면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하나님 앞에 서니까 지금 어떻게 나오죠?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드러납니다. 그들에게 있는 것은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가리고 나름대로 합리화하고 살아도요, 하나님 앞에 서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을 가지고 사랑하고 살았는지, 아니면 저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다 빼앗겨서 끊임없이 정죄하고 내 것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을 쉽게 무시하고 깔아 뭉개면서까지 살아가는 그런 인생인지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나게 되고요. 그것은 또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은 탄식하고 주민은 쇠약해질 것이다. 들짐승과 하늘을 나는 새들도 다 야위고 바닷속의 물고기도 씨가 마를 것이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지 못하는 그 영혼은 황폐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삶은 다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기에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황폐해지고 다 무너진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어지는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하여 망한다. 내가 제사장이라고 하면서 내가 가르쳐준 것을 버리니 나도 너를 버려서 내가 다시는 나의 성직을 맡지 못하도록 하겠다. 네 하나님의 율법을 내가 마음에 두지 않으니 나도 내 아들 딸들을 마음에 두지 않겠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백성이 망하게 됩니다. 그 책임을 지금 제사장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특별히 이 시대는 제사장이 말씀을 대표로 맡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책임을 물으십니다. 예언서에서는 계속해서 영적 지도자, 특별히 제사장들을 향한 책임을 하나님 따로 물으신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들이 맡은 말씀을 그들에게 주어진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 책임이 제사장들의 책임이었거든요.
우리가 늘 나누지만 이 시대의 제사장은 바로 성도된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아니면 누가 이 땅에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우리가 아니면 누가 말씀을 가지고 살며 우리가 아니면 누가 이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이 책임이 있습니다. 제사장적 책임이 성도된 우리, 교회된 우리에게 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말씀을 네 마음에 두어야 한다. 네 마음에 두지 않았다. 우리가 성도인데 우리의 심중에 무엇이 있을까요? 늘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존재로 그렇게 이 말씀을 우리가 전파하는 사명으로 맡겨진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호세아 시대는 그것이 잘 되지 않았고 하나님은 이어지는 사 장, 오 장, 육 장에서 계속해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내용, 책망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결국 하나님은 그걸 통해 돌아오기를 원하시거든요. 오 장의 십오 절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제 내 곳으로 돌아간다. 그들이 지은 죄를 다 뉘우치고 나를 찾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환난을 당할 때에는 그들이 애타게 나를 찾아 나설 것이다. 하나님이 환난을 주시는 이유, 하나님 찾아오게 하는 방법이거든요. 기다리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자 이제 반응이 나옵니다. 육 장의 일, 이, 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주님께로 돌아가자. 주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시고 우리에게 상처를 내셨으나 다시 아물게 하신다. 이틀 뒤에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사흘 만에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이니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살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알자. 애써 주님을 알자. 새벽마다 여명이 오듯이 주님께서도 그처럼 어김없이 오시고 해마다 솟아지는 가을비처럼 오시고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신다. 예. 주님께로 돌아가자. 주님을 힘써 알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 육 장의 표제에 보시면 백성들의 불성실한 회개라고 나옵니다. 아마도 이 고백이 말로써 서로 간에 고백하였지만 실제적으로 그렇게 주님께 돌아가거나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노력이 잘 안 되었던 것 같아요. 바로 사 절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에브라임아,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유다야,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나를 사랑하는 너희의 마음은 아침 안개와 같고 덧없이 사라지는 이슬과 같구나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일, 이, 삼 절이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주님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주님을 알자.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이 마치 아침 안개처럼 정말 잠시 있다가 또 사라져버리고 아침 이슬처럼 잠시 있다가 또 없어지는 그러한 것으로 받아들여지셨고, 하나님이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내가 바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불살라 바치는 제사보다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더 바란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변함없는 사랑임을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이기에 이 호세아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실까? 특별히 호세아서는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부부관계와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관심을 갖기 원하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부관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돈을 많이 서로 가져다 주고 뭔가 책임과 의무를 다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을 몰라주면 같이 사는 것이 고통스럽잖아요. 제대로 된 부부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원하시는 것이 예배를 잘 드리고 성전을 멋있게 짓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기 힘쓰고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하나님, 나 이거 돼야 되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이거 이거 지금 중요하고요. 때로는 내가 급하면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주님, 오늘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제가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사람을 어떻게 보기를 주님 원하시나요? 주님, 이 한 해를 제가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요? 새해를 제가 주님 앞에 어떻게 살면 좋겠습니까? 최소한 이러한 기도와 이러한 마음, 내가 원하는 것들만 주님께 쏟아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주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힘쓰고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그걸 찾으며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것이 하나님을 힘써 아는 것이고 그 가운데 주시는 또 새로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하루만큼 더 알아갑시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 땅에 지금 살게 하시는지, 이 시간을 살게 하시는지 알기를 기도하며 구하며 이 하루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